만약에 우리가 재개발을 한다고 했을 때 똑같은 면적, 여기서도 이만큼 개발을 하고 이 아래쪽도 똑같은 면적을 재개발을 한다고 했을 때 똑같이 예를 들어서 조합원이 어, 백 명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근데 준공업 지역은요, 용적률이 기본적으로 사백 퍼센트예요.
네. 어,
근데 이종 주거지역은 이백오십 퍼센트예요. 그러면 똑같은 백 명인 조합원이 있다고 할 때 준공업 지역은 아파트가 한 삼십 몇 층씩 올라가겠죠. 그죠?
네네.
그런데 이종 주거지역은 한 이십 층 정도밖에 못 올라가겠죠.
네. <laughs>
어떤 점이 궁금하셔서 연락 주셨을까요?
네, 영등포구 양평동 육가 이십 다시 사 번지에 투룸 다세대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네. 네.
전망과 매도 여부하고요.
네. 네.
전망이 좋아서 보유 시에는 임대사업자 등록을 아직 안 했는데 해야 하나가 궁금해서 전화드렸는데요.
네. 네. 알겠습니다. 양평동 이십 다시 사 투룸 다세대를 거주는 안 하시고 어, 투자 목적으로 갖고 계시는 거예요?
네네.
갖고 계신데 전망이 궁금하시고 전망이 좋아서 보유를 하게 된다면 임대사업자 등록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가 가장 궁금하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전문가의 조언 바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인사해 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저도 역시 감사합니다. 요거 구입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이천십오 년도에 구입했어요.
이천십오 년도에. 그럼 전세 주셨나요? 월세 주셨나요?
전세 났어요.
전세 주고 뭐 여지껏 공실은 없었죠?
네, 공실은 없었어요.
음, 임대 상당히 잘 나가는 지역이고요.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임대사업자 등록하셔도 괜찮다. 이렇게 좀 정리해드리고요. 어, 두 가지를 좀 말씀드릴게요.
네네.
왜 괜찮은지에 대한 이야기와 하나는 어, 기왕 투자하셨을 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방송에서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투자하실 때 투자를 결정하시기 전에 전화를 주셨으면 어땠을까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우리 시청자분 이미 이천십오 년도에 구입하셨잖아요.
네. 네네.
그때 조금 전화를 좀 일찍 주셨으면, 그러니까 이 지역이 나쁘다라는 건 아닌데 어, 최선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최선의 방법. 그러니까 최선의 투자는 좀 아닌 것 같다.
네.
그 점이 좀 아쉽긴 하다. 네. 근데 그 차이가 많은 건 아니고 한 끗 차이입니다.
아,
한 끗 차이. 이제 그 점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은 우리 지금 구입하신 지역이 이제 구 호선입니다. 구 호선이고 선유도 공원역에 있고, 와, 위치는 한강변입니다. 그죠? 한강이 이렇게 흐르고 있잖아요.
네.
한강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보유하셔도 좋다라는 이, 음, 이야기는 왜 드렸냐면, 이게 지도를 좀 넓게 보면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선유도 공원이고 여기가 이제 양평동이라는 동네거든요. 이 지역이.
네.
양평동이라는 지역인데 여기가 과거에 한강변 재개발 사업을 진행을 하려고 했었던 지역이에요. 그리고 또 지금 이 선유도 공원을 주변으로 해서 상당히 빠른 변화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주변에 뭐 대로변 쪽에는 뭐 호텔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 변화의 좀 중심은 아니지만 영등포에서 중심축에 가까운 변화의 좀 여러 가지 어 뭐예요?
네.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지역인데 어쨌거나 이 지역이 주택가들이 많다 보니까 이 지역을 향후에 제가 봤을 때는 개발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두 번째는 뭐냐면 구호선과 한강에 대한 가치예요. 구호선과.
네.
구호선은 우리가 이제 강남 순환선이라고 해갖고 강남을 가, 왔다 갔다 하는 이제 왕복하는 노선이잖아요. 그런데 이 구호선 지역이 상당히 인기 지역이에요. 뭐 임대 수요도 상당히 많고 실수요도 많고, 또 하나는 한강에 대한 가치죠. 이 서울시 지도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한강변에 있는 지역들 중에서 보시면 이 뭐 당산동과 양평동 주변 지역, 망원동 지역, 그리고 아래쪽으로 가면 뭐 저 어디예요? 자양동 지역을 빼놓고는 다 아파트가 빼곡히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세네 군데 지역도 향후에는 입지들이 너무 좋은 지역들이기 때문에 개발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네.
그래서 임대사업자를 해서 좀 중장기적으로 가져가셔도 전혀 손색이 없는 지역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한 가지 아까 이제 아쉬운 점이 있다 그랬잖아요. 이제 그 점에 대해서 이제 그 점은 어떤 점이냐면, 자, 양평동인데 한번 제가 자, 지도를 다른 모습으로 볼게요.
네네.
이렇게 보면 자, 이 양평동 이제 구호선 이제 양평역이 있고요. 아, 선유도역이 있고, 요렇게가 지금 양평동 지역인데 여기 보시면 지도가 어, 보신 것처럼 파란색 지역이 있고 노란색 지역이 있어요. 그죠? 근데 우리 물건지는 지금 말씀하신 거는 노란색에 이제 들어가 있거든요.
네.
파란색은 어떤 지역이냐면 준공업 지역이에요. 준공업 지역. 그러니까 노란색은 주택가예요.
네.
주거 지역. 그러니까 이종 주거 지역일 거예요. 여기가 아마. 자, 그러면 만약에 우리가 재개발을 한다고 했을 때 똑같은 면적, 여기서도 이만큼 개발을 하고 이 아래쪽도 똑같은 면적을 재개발을 한다고 했을 때 똑같이 예를 들어서 조합원이 어, 백 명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근데 준공업 지역은요, 용적률이 기본적으로 사백 퍼센트예요.
네. 어.
근데 이종 주거지역은 이백오십 퍼센트예요. 그러면 똑같은 백 명인 조합원이 있다고 할 때 준공업 지역은 아파트가 한 삼십 몇 층씩 올라가겠죠. 그죠?
네네.
그런데 이종 주거지역은 한 이십 층 정도밖에 못 올라가겠죠.
네. <laughs>
그러니까 사업성이 약간 틀리다 보니까 벌 수 있는 수익이 약간 틀려지겠죠. 그죠?
네.
네, 그 점에서 조금 아쉽다, 나쁘다라는 건 아니고 아쉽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좀 일찍 전화 주셨으면 준공업 지역에 있는 다세대를 사라고 좀 말씀드렸을 텐데 어쨌거나 그 부분을 제외하면 뭐 지역 선정이라든가 한강변이라든가 구호선 라인이고 선유도와 양평동 주변의 지속적인 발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좀 장기적으로 보유하셔도 나쁘지 않다.
네. 네.
이렇게 좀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오늘 상담 감사합니다.
예.
네, 조금은 아쉬운 부분은 있지만 전반적인 전망을 봤을 때 미래 가치도 높고 개발 호재도 있기 때문에 어, 임대사업자를 등록을 하시고 장기적으로 보유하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